주 곁에 날 이끄소서. 독수리 날개 철나가 아들 나 주님과 함께 일어나 걸으리 주의 사랑 아래. 주 사랑 나를 붙드시고 주 곁에 날 이끄소서, 날 이끄소서. 독수리 날개 철나가 아들 나 주님과 함께 일어나 걸으리 주의 사랑 아니. 주님의 사랑 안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 사랑 나를 붙드시고 주 곁에 날 이끄소서, 끄소서. 독수리 날개 철나가 아들 나 주님과 함께 일어나고 하나님 거룩한 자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시대를 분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며 비전을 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우리 목소리를 높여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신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와 싸워 이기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상과 음란을 저버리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이 되어 어려서부터 주님을 알고 어려서부터 주님의 비전을 담고 어려서부터 주님의 뜻을 이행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거룩한 세대로 불러주셨습니다. 주의 오심을 기다리는 세대로 우리를 불러주신 줄을 믿습니다. 10대 때 주님을 만났던, 10대 때 주님의 음성을 들었던 하나님의 사람들처럼 주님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주님의 말씀이 우리 심비 가운데 새겨지기를 소망하며 주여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주의 사랑 아니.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 때에 주의 오심을 기다리는 거룩한 신부의 세대로 우리를 불러주신 줄을 믿습니다. 어려서부터 주님의 말씀을 듣고 청종했던 믿음의 사람들처럼 10대 때 하나님의 그 말씀, 그 음성을 심비에 새기고 그 뜻을 준행하며 살았던 믿음의 사람들처럼 우리가 달려가기를 소망하오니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다니엘처럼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시고 마음의 민첩함을 허락하시며 비전이 우리에게 담기게 하여 주셔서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임을 고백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때에 주의 오심을 기다리는 거룩한 세대를 주님 찾고 찾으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 남은 자들로 우리를 불러주신 줄 믿사오니 마지막 때에 남은 자를 넘어 죄와 싸워 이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의와 불법 가운데 있지 말게 하여 주시고 죄와 음란 가운데 있지 말게 하여 주시며 세상을 이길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되는 세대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를 강건하게 하여 주시며 우리 학교를 하나님 강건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사역이 정체되지 아니하도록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찾고 찾으시고 세우고 세우시는 그 하나님의 일꾼들이 온전히 보존되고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 교회와 우리 학교와 우리 가정을 주님께서 은혜 가운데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형제가 연합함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 안에서 십자가의 보혈로 하나 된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서로를 돌아보며 격려하며 주님의 교회는, 지상의 교회는 한 교회임을 믿사오니 하나님의 한 언약과 한 비전, 한 목표를 향하여 전심전력 달려갈 수 있는 우리 한다넷 커밍제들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독수리 날개 쳐올라가 아직 나 주님과 함께 일어나 걸으리 주의 사랑 안에. 우리 모두 그 자리에 일어나셔서 불을 켜주시고 주 사랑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주, 우리 옆에 있는 분들 축복하시면서 너를 붙드시고 너를 붙드시고 우리 돌아보시면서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주 곁에 널 이끄소서, 널 이끄소서. 독수리 독수리 날개 쳐올라가 아직 나 주님과 함께 일어나 걸으리 주의 사랑 안에 너 주님과 함께 일어. 우리 옆에 있는 분들 축복하시면서 너 주님과 함께, 너 주님과 함께 일어나고, 너 주님과 함께, 너 주님과 함께 일어나 걸으리 주의 사랑 안에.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 축복하시면서 제자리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승리합시다. 비전의 사람이 됩시다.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셨네.
그의 피로 우린 구원. 우리 준비하신 헌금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찬양하시겠습니다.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사랑 강같이 온 땅에 흘러 각 나라와 족속 백성 방언에서 구원받고 주 경배드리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이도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 우리 특별히 오늘 특송 중창하는 친구들을 앞으로 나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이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이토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이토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와 함성으로 우리 자리에 앉아주시면 좋겠습니다.